그러게 깨연두?
깨모소녀님 별풍선 한 개 감사합니다.
연도?
연두님, 깨모형 한번 만나보시는 거 어때요?
깨모형 항론 유튜브 홍보 좀 해줘. 사람들 구독 좀 하라고.
깨모 사람 좋아요.
깨모, 깨모 상남자예요.
아, 대답이 없으신데?
어때요?
저 깨모님 실제로 봤는데요.
어때요?
우직하신던데요. <laughs> 우직하던데.
그럼 우직하게 생겼다는 거는 그냥 뭐 그냥 돌쇠처럼 생겼다 이건가요?
아니요, 완전 상남자 같던데요. <laughs> 어깨빵 당하면 뒤질 것 같던데.
그래요?
<laughs>
저, 저도 깨모 형,
아,
듬직하나요, 깨모형.
저도 깨모 형이랑 현피할 수 있을 줄 알았는데 만나고 바로 수그렸거든요.
아, 인정.
아, 저 화나네요.
깨모형 실제로 보면 돌이야 그냥.
<laughs>
자, 만들겠습니다.
어, 진짜.
일삼이사 동현연자 일삼이사.
오케이.
깨모 형 그 아이디 동현자였죠?
오케이, 동현자 일삼이사.
자, 여러분들 오랜만에 오랜만에 카트 한번 하겠습니다. 실력 보여드릴게요.
자, 연둥님 오른쪽으로 하세요.
가자.
빨간색으로.
괜찮아, 이따 먹을게 혼자. 음.
어, 아, 연둥님 그 다시 한번 해주시면 안 되나요? 저 줄, 줄 못 맞추면 이 게임이 불편해서. 오케이, 됐다. 또 저는 줄을 맞춰야 되거든요.
내가 무조건 이기지. 화나게 하지 마.
이러고 또 왜 이렇게 늦어?
해줘야 돼.
아, 물 가져왔어, 물
어, 아이,
해줘야 돼.
가져왔어.
일철님 해줘야 돼.
이제 죄송합니다.
해줄게요.
오케이.
어?
<laughs> 뭐라고요?
죄송합니다는 어디서 배우셨나요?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나.
그, 그 비제이 죄송합니다는 그 저기 동현연자 씨로 바뀌었거든요, 지금.
예, 비제이 죄송합니다. 접니다. 바로. 자, 샤, 샤, 자, 십일 판 육 선승.
네.
예. 십일 판 육 선승 한번 시작해볼게요.
아, 가자, 가자, 가자.
에이에스엠알.
자, 집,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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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오케이. <clears throat>
집중하세요. 쉬운 맵이다.
손흥국님 별풍선 이백 개 감사합니다.
아, 우리 흥국이 형 어서오세요. 아까 프로리그 스폰 고맙습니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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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어?
어, 시대.
뭐야?
오케이, 길망했다.
사람 아닌데?
시대.
어, 잠깐만.
오, 저기 길 실패.
아이템 내가 먹었어.
일단 날파 날렸다.
아, 쉣!
여기서 악마는 어때?
그 바나나 밟았고, 연두님.
악마 맛있어.
악마의 나락 같다.
좋았다.
아.
어, 뭐야? 왜 튕겨 이거?
동현자 바로 반대로 가고 있어.
어, 동현자 따라주지?
아, 왜 그래?
아니, 연동문이 뭐 하세요?
천사 이야기 천사.
저 바로 옆에 있잖아요.
헐.
몽코리아 미친놈아.
오, 세나니 라이딩!
아, 제가요?
라이딩 좋은데?
나 이거 두 개 들고 있는다?
아니, 천사 코리아래잖아, 이씨.
어, 들고 있어, 들고 있어. 아.
까까까까까.
아, 나 오늘 왜 이렇게 부딪히냐.
길막 당했어, 저기.
가자, 가자. 아, 아, 뭐해?
나이스.
동현자 망했어.
뭐야, 좋았다.
아이, 좀 해줘봐.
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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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써.
아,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써, 한 번 더.
해줄게, 기다려봐.
아, 지금 존나 들어오네.
오케이, 이, 이 상태로 가자.
천사 이야기 하세요.
우리가 더 유리해. 장우씨가 날아갔다.
천사, 천사. 아니, 나 꼴찌다, 나 꼴찌다.
천사 콜! 그렇지, 사람 아니고.
아,
몸싸움 내가 이겼다며?
어, 한 명 뒤로 가는데? 돌풍기사 뒤로 간다?
우리 팀 왜 그래, 두 명.
그거 안 맞지.
버려, 버려, 버려.
아,
써!
야, 자폭이야, 자폭.
오.
그렇지, 나로 깠다 저기.
어, 나이스.
아, 번개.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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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따라와 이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양반들아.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바나나 조심, 바나나 조심. 여기 깐다. 왼쪽에 깐다. 왼쪽에 고라요. 오른쪽 고라요.
와, 장윤철 사람 아니고.
사람 아유 뭐야, 미사일 난 실패.
맞췄고, 이제 일단.
저기 야 세나문 그거다.
어, 뭐야.
자폭에 일 등 막자다.
아.
끝났다. 쌤스코
아,
내가 이 등이야, 내가 이 등이야.
어디로 가는 거야? 아! 해줘야 된다. 아, 너무 말렸다.
해줘야 돼,
아.
어, 다 쳤다.
해줘야 돼. 비제이 해줘야 돼.
야, 둘 다 써야 될 것 같은데요?
써 써 써 써 이 멍충이들.
둘 다 그냥 쓰세요.
일 등 막자 써봐 이 바보들아.
아, 씨발.
딱 막아불었네.
뭐야, 둘 다 자폭 썼어. 사람 아니야. 그냥 일 등의 차이 많이 난다.
우주선, 우주선, 우주선.
여기 질 수가
우주선 걸렸어, 우주선.
아.
없어요. 질 수가 질 수가 없다는 거예요.
아, 장윤철 인간 아니다 진짜 저 새끼.
질 수가 없다는 거예요. 가라테 소리 질러. 우리 팀 소리 질러.
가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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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라지.
우리 팀 소리 질러.
아. 바로 앞에 자폭이라서.
컨텐츠 고맙지.
아, 자폭 때문에. 빡치네.
아니, 둘 다 자폭 쓰던데 내 앞에서. <laughs>
아, 너무 운이 없었어, 이건 진짜 아이템.
아, 너무 말렸어, 진짜. 아, 조, 조금만 덜 말렸어도 이거
레독스엠님 별풍선 한 개
장윤철
그냥 이긴 건데,
감사합니다.
retire.
아.
역시 깨왕.
아니 초반에 밀리더라도 초반에 밀리더라도 따라가는 실력이 더 좋네요.
뭐야, 난 보셨어?
예.
나는야 파크님 별풍선 한 개 감사합니다.
칠 판 육 선승 일 대 영 기선제압 바로 했습니다.
확인.
손이 지르라고.
아, 너무 아쉬웠다.
아니, 절반이네, 어차피.
아니 연동님 좋았습니다.
아 우리 연동님 너무 잘하시네.
아, 가자 가자 연동님.
아니, 세나님 실력 줄으셨는데요, 세나님?
윤철님 뭐 하세요?
너, 너무 아쉬운데?
보여주세요, 보여줘.
아. 아이템 뺏어 먹을게.
나는야 파크님 별풍선 한 개 감사합니다. 지르자 소리 다같이.
아, 나 지금 씨.
들어가고. 공룡 내 주맵이잖아.
이거 뭐야, 동현이들 뭐해?
어
레독스엠님 별풍선 한 개 감사합니다.
두열아 이렇게 가도 일 등 해 양반아. 걱정하지마.
실수? 실수 없음.
나는야 파크님 별풍선 한 개 감사합니다.
쉴드 있어.
어.
오, 쉣.
우린 깨모와 함께.
아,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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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폭.
공룡 내 맵이잖아. 어, 말해 뭐해.
죽어요.
나는야 파크님 별풍선 한 개
이걸 이걸 막았네.
아, 이게
나이스.
감사합니다.
맞아?
차이 졸라 많이 나.
소리 질러.
길막 존나 하는 중.
오케이, good.
오, 반응 미쳤다, 나.
나 지금 천사 간다.
제이와이 별표님 별풍선 한 개
반응 개 미쳤다, 방금.
나이스.
감사합니다.
뭐야, 아직도 천사인가?
깨모는 왕.
아 자폭이 나오냐 여기서.
큰 건가?
윤철아, 이건 무조건 해줄 수 있어, 너가.
어, 아니, 내가 해줄게, 내가 해줄게.
일 등 우선 이런 것만 좀 걸어봐봐. 그렇지. 나쁘지 않아 오는 거.
어, 잠깐, 아, 미사일 맞았다.
어, 공격 성공. 나 공격 성공했어. 일 등 맞췄다.
여기 다 따라왔다.
딜 존나 맞추는 중.
아씨.
자유질 쉴드 뺐다.
밀어줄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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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 뭐해, 뭐해.
그냥 딜 존나 맞추고 있어.
인생 일단
제이와이 별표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없애버려.
별풍선 한 개
한 번 더 맞춰, 한 번 더
아,
감사합니다.
맞춰.
무스타파 뭐야,
깨모는
아, 맞췄어.
이 왜 이렇게
왕큐라할.
Good.
많아?
이제 들어간다. 삼 초 남았어.
오케이. 차이, 차이 많이 나.
삼,
차이 많이 나. 그냥 가, 그냥 가.
이,
천사 써줘, 천사 써줘.
아, 일 등에서 이게 안 돼.
와, 이게 안 돼?
일,
에이, 다 죽어버려.
땡이요. 내가 해준다
오.
아, 이거 조금만 됐으면, 아, 초반에 존나 망했다.
했잖아. 어? 내가 해준다 했지.
진짜.
망해도 일 등 한 다음에 깨모여.
아, 존나 어이없네.
걱정하지 마. 공룡, 내가 공룡 내 주맵이잖아.
아, 방금 존나 재수없었다.
아,
와.
딜 맞춰도 차이가 많이 나네, 엄청.
음.
아, 근데 아니, 무스타파가 딜을 존나 넣었어, 뒤에서.
아,
아니, 근데, 아니, 처음에 차이가 너무 많이 났어.
일 등 계속 잘라먹기 하던데?
처음에 물풍선으로 맞춰버리기.
어때요? 저 한번 보여줬습니다.
아, 처음에 자폭이랑 존나 어이없네.
이제 나머지 사람들이 보여줘야 돼.
오케이, 오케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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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이 상태로만 가자 우리.
안녕하세요.
아니야, 그런 미션 안 받는다.
어, 뭐야 이거. 아, 아, 이 맵, 이 맵 좀 까다로운데.
자살은 자살한다.
어, 존나 뭐.
왼, 오른쪽으로 가. 아이고, 씨.
오케이! 다 묶었어.
나이스.
뒤에 다 묶었어. 뒤에 다 묶었다.
오케이.
아, 그만 넣어요!
잘 가. 보냈어, 보냈어.
가자, 가자, 가자. 와줘야 돼, 따라와줘야 돼.
뒤에 다 있어. 뒤에 다 막는 중이야.
어, 지게 안 올라가죠?
이게 왜 안 올라가, 왜 안 올라가졌을까? 아.
또 잡았습니다.
어, 눈만 다 연속 나왔어.
잡았어요.
뭐야, 왜. 아니, 그걸 왜 써, 방금? R키 왜 눌렀어?
저요, 공격 막아가지고.
강한 데다 딱 깔고.
야, 연둥모, 멍충이야!
들어가고. 연동문 들어가고.
예?
아.
자석 썼나요, 저한테 혹시? 자석 썼나요?
맞아요.
아.
든든하다, 든든해.
편히 가세요.
아, 아니, 타이 너무 심해. 와줘야 돼, 우리 팀.
일단 쉴드 뺐다. 쉴드 뺐어, 일 등.
아, 나 날파리 맞았다.
왜 팀킬해?
어, 그거, 그거 저 아니에요. 저 아니에요.
아, 뭐 아니야. 이름이 나왔는데.
아, 씨.
아이, 팀킬해.
아, 차이, 차이.
나 아니야, 나 아니야.
일 대 오선 맞췄어.
번개 썼다. 번개 썼어. 번개 썼어.
아, 우선.
일 대, 일 대, 아니, 일 대 오선 맞춰서 가자.
어, 번개 썼어, 나.
어, 눈만
아, 이거 실화냐?
야, 내가 이 등이야.
아,
존나 많네.
내가 이 등이야.
딜 또 들어왔다.
차이 많이 나. 차이 엄청 많이 난다.
아니, 야, 우리 팀 왜 안 와줘?
진짜.
레이저 미사일! 공격 성공!
아, 나 쉴드가 안 떠, 그냥.
천사!
우주선, 우주선!
아니, 왜 안 써줘, 천사? 아이, 씨,
성공!
아, 나 이쪽을 못 타.
빵새가.
괜찮아, 괜찮아.
아, 나 딜, 나 딜, 나 딜.
공격해. 공격하라고. 공격해, 잠가버리게.
그 내 돌풍기사 한 번 더 날려줄게.
아, 나 딜, 아, 딜 존나 많이 들어와.
돌풍기사 한 번 더 날려줄게.
잠갔어.
차이 많이 나. 차이 많이 나. 천사 있어.
아, 나 쉴드가 아예 안 뜨는데?
천사 있어.
일 등 미사일 또 맞췄다.
어, 연동만 맞췄다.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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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맞췄어, 맞췄어. 그냥 가면 돼.
일 등 미사일 다시 맞췄어.
그냥 가면 돼.
아씨, 천사다, 천사.
제발!
아, 안 돼.
그냥 현자. 어, 이겼다.
와, 천사.
아!
나이스 세나님.
아니, 뭐하냐, 진짜.
와, 누가 일 등이야?
아.
내가 졌어?
와, 겨우 이겨서 세나님 너무 좋았어.
아니, 뭐하냐고, 진짜.
와, 세나님 그.
아!
어, 뭐야?
아, 나이스.
어, 나 쉴드가 하나도 안 떴어 그냥.
와, 변내기한테 자석했는데 이 자식이 앞에 멈춰 있어가지고.
아니, 아, 연동무님이 잘 못하는데?
와.
<laughs>
아, 존나
아니, 세나님 그래도 한번
연동님, 아,
열받는다.
보여줬네요.
연동님!
세나님이랑 나는 이제 시민이야.
아니.
어, 그럼, 그럼.
아닙니다, 아닙니다, 예.
변내기 아직 마피아다.
무슨 소리야.
아니, 이거 너무 아쉬운데?
내가 제일 시민이지 지금.
아, 존나 아쉽다, 이거.
아니, 천사 너무 타이밍 아쉬운데?
들어가면 돼.
아쉽다, 아쉬워.
아까 아깝다.
두열아, 천사 왜 이렇게 늦게 썼냐?
자폭에 천사 써버렸으면은.
천사, 천사, 나 딜 맞아가 쓴 거야, 딜 맞아가지고.
아니, 왜 이렇게 늦게 썼냐고. 내가 콜했잖아.
아, 나 이거.
아니, 딜 맞아가지고 썼다고, 이 양반아, 나.
야, 이 씨방새야, 내 콜을 왜 안 듣냐고.
그때 내가 일 등이었다고, 일 등!
의미 없잖아, 그런 거.
그게 뭐가 의미가 없어, 마지막 버텼는데.
아, 니가 무슨 일 대야 무사파 계속 일 대였는데 이 새끼 구라 존나 까네, 미친 새끼.
아, 쟤 떨어져가지고 내가 일 등이었다니까.
그걸, 그걸 왜 봐주세요, 세나님.
근데 거기 위에서 내가 딜 또 맞았어.
너무 아쉬운데?
어?
가능하죠, 가능하죠.
아, 나 이맵 진짜 오랜만이었어. 아.
또 에이스 머리 박았다.
해도 되나요? 에이에스엠알?
번개.
들어가, 임마.
자, 내가 달릴 테니까 와주기만 해줘.
에이에스엠알로 해도 되나요?
진짜 이 맵 안 진다.
근데 세나님 왜 안 오세요?
이 맵, 이 맵 절대 안 진다.
어, 알겠어요. 가는 중, 가는 중.
어, 안 돼!
아, 연동문!
이 맵 절대 안 진다.
어, 뭐야.
아, 이 아줌마야, 제발!
어, 뭐해, 이 새끼들아!
집중 좀 하라고!
아니,
아!
와, 저기 그냥 팀이라고 난리 났는데?
쉴드 썼는데 왜.
아, 특히 존나 하네, 진짜.
아, 왜 그래, 이거.
쏘리.
일단 돌풍이다 맞추고 삼 대 일로 가자.
아, 답답하지.
가는 중.
내가 맞췄어, 내가.
아, 아 진짜 너무한다, 우리 팀. 뭐하냐, 진짜.
아, 아, 악마, 악마. 아.
아, 이거 한 명한테 쓰기 좀 그런데.
빨리 와줘, 빨리 와줘.
아쉽네. 어, 쉴드가 있어? 아니, 아니. 깜짝 놀랐지.
아이템이 근데 터졌다, 너무.
아.
빨리 와줘, 우리 팀 뭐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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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세나님 같이 가자, 같이 가자.
가라, 가라, 가라.
아이템 봐, 아이템 봐.
어, 오케이. 봤어, 봤어. 뒤에 잡아.
제발 한 번 와줘.
먹고.
아!
달려, 달려, 달려.
천사 있다.
콜.
쓰세요.
어, 천사.
뒤에서 다 뽑아야.
아, 뒤에 진짜. 아, 존나 나오네.
제발 한 번만, 제발 한 번만.
한 대만 맞춰줘야, 한 대만.
아.
제발 한 번만 맞춰줘.
아, 제발.
한 대만 맞춰줘, 한 대만.
있는데? 쉴드 쓰면서 가. 들어가, 해줘야 돼.
그렇지!
아, 뭐야.
뭐야, 이거 줬어?
뭐야?
와, 나이스! 와, 뭐야!
아, 유절래.
동유현자
아, 자석에 졌어,
웬일이야.
뭐야!
자석에.
나이스! 뭐야? 캐리.
아, 자석에 뺐는데 들어가졌어. 아.
캐리네.
아, 자석이 있어서.
아, 연두님 그, 연두님 그 정신차리고 아이템 좀, 좀 똑바로 써주시면, 써주세요.
이거를 해줘?
제가 부탁드리겠습니다.
야, 이걸 해결 못하면
나는야 파프님
예.
어떡해.
별풍선 한 개 감사합니다.
예.
마피아 아니야, 너?
초반에 밀리면 다 죽었거든요?
자석, 아니, 자석을, 자석을 써가지고 뒤, 뒤로 가게 했는데, 아, 저게 들어가지네.
레독스엠님 별풍선 한 개 감사합니다. 역시 깨왕.
아.
와르 가르 와르 가르.
이 대 이야 그러면?
아니 좀 제발 와주기만 해줘 진짜.
것 같긴 하나.
아, 나는 존나 열심히 달리고 있어.
어, 연둥바둑님 왜 그러세요?
아, 알키 누를 거야.
네? 예, 제가 팀 이 등이었는데 계속.
오케이 확인.
당신이 다 들이맞췄잖아, 이씨.
근데 우리가 지금
아이, 뭐 언제까지 삼 등이나.
빠져주심.
<laughs>
시야 가렸어.
세 명 다 번개나 먹어 이 아줌마들아. 두 명 나를 깠다.
그렇지. 아, 나 딜, 씨.
천사 있어.
어야 좆됐다.
뭐해, 다들.
어, 벽에 막았어, 동현자.
나이스, 바나나다.
가는 중. 야 우리가 더 유리해. 구도는 우리가 더 유리해. 내가 먼저 갈게.
같이 가, 같이 가.
내 거 먼저 쓸게.
번개 썼다.
어, 어.
아, 천사.
천사 저 두 개 뺐다. 두 개.
아, 번개 한 번 더.
들어가고.
세 명 다 맞췄다.
미사일 발렸다.
아.
일 등 미사일 뺐다. 그거
이거 써도 되나?
어 쏘대.
잠시만. 힘 써, 써, 써도 돼.
아 뭐야 왜 이렇게 오래 돌아?
뭐해, 여기서. 아, 다들 뭐하냐고, 거기서. 우리 팀.
저기서 벽 받고 난리 났어. 벽 받고 난리 났어.
아니 왜 자석을 나한테 같이 써?
어, 우리 팀 왜 그래?
아 방금 씨.
왜 뒤로 갔어요?
벽 받고 난리 났다.
오케이.
위에야.
야 듀얼아 해줄 수 있어 할 수 있어. 야 일 등 부딪혔다 부딪혔다.
와, 저, 저 존나 많이.
아, 쉴드 존나 많네. 두 개 넣었는데. 아.
야 아니 내가 또 날렸어 가자. 내가 또 날렸어 가자.
와, 지금 다 날렸다.
비켜!
어 고맙다 고맙다. 밀어줘서 고맙다.
어, 너무 많이 날라.
너무 고맙습니다.
다 꼈어, 다 꼈어.
일 등 미사일 날렸다 가자. 성공.
아,
천사 말도 해줘요.
아 이거 부딪히냐 이게. 어 야 천사면 말하래 듀얼아.
아, 알았어, 알았어.
간다.
아이고, 얘 일 대 삼인데, 무슨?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내 뒤에 있어 뒤에 있어.
들어가.
천사 고래.
자자자자자! 아이고, 씨.
어.
천사 있어요, 세나님.
네.
해결해줘야 돼.
가야 돼, 윤철님이 가.
내가 할게, 내가 할게.
네.
가, 가야 돼, 윤철님!
그렇지.
아, 뭐야?
뭐야, 이걸 또 왜 지는 거야?
그렇지, 그렇지!
아니,
미쳤다 오늘.
그렇지, 그렇지!
오늘 미쳤다 그냥. 오늘 미쳤다 깨모가 오늘
아니, 이걸 왜 지는 거야, 대체?
미쳤다, 미쳤다! 깨쳤다, 깨쳤다!
미쳤다야.
좋았다!
아니, 말, 아니, 이거 부, 뒤에서 부스터 쓰고 왔어, 이번에는 또.
나는야 파크님 별풍선 한 개 감사합니다.
아니, 아니, 말도 안
천사가 죽었어야 돼.
레독스엠님
된다니까. 진짜 말도 안
아, 앞에서
별풍선 한 개
되게
해결해줄 줄
감사합니다.
졌어.
알았는데, 이거?
와 미쳤다 오늘 그냥 미쳤다. 아니 인코스 라인 타면서 부스터. 와 이거 사이버 포뮬러에서 그 마지막 그 장면인데 이거?
와.
와 사이버 포뮬러 이거다 완전 방금. 와.
아, 내가 달려야겠다.
아, 존나 웃기네. 아.
아, 세나님 너무 아쉬운데요.
와 방금 미쳤다 진짜.
마지막에 우주선 맞은 거.
아,
가자, 가자.
아씨.
나와 이것들아.
아이템 확인하고.
여기서 이거 한번 맞춰보는 거.
나이스, 저기 날아갔고.
어, 잠깐만 잠깐만. 무사바 맞췄다.
무스타파 바나나 맞았고.
무사바 맞춰놨다.
아, 뭐야, 뭐야. 아, 아 연동문 진짜 좋아 좀 마.
아, 뭐야, 뭐야, 뭐야. <laughs> 아니요. 나부터 쳤구만.
바나 조심해. 어, 돌풍 기사로 알았다.
뭐 하세요?
뭐야 뭐야, 내가 일 등 했다. 라이딩으로 일 등 했다.
삐리삐리.
아 삐리삐리. 아 삐리삐리 제대로 걸렸다.
이거 뭐야.
어 밀어줬다. 누가 밀어줬다. 고맙다. 와 나이스.
삐리삐리. 어.
자, 야 자기 티키를 붙였다.
어, 쉣.
아, 이거 애매한데 형 이거 쓰기?
써 써 써 그냥 써.
쓴다.
어저 아씨 빠새.
어? 됐어, 됐어, 됐어.
와, 저거 안 먹겨?
어, 쉣.
나이스.
아,
오케이.
아 부르치지마 부르치지마 우리 팀 부르치지마. 야 날렸다 날렸다.
아, 왜 이렇게, 왜 이렇게 느려?
딜 날렸다. 가자. 우리 내가 일, 이 등이야. 야 무사파 날렸다.
비켜, 이 동현자야.
제대로 부르쳤다. 우리 팀 와줘야 돼.
비켜, 이 동현자야.
아, deal, deal,
나이스.
아, 나 삐쳤다.
deal, deal, deal.
날았다.
후성까지 썼어.
아니 근데 나 쉴드가 너무 안 뜨는데?
우리 세 명이야.
아,
윤철아, 너가 가면 돼.
아 왜 왜 부딪혀?
오케이.
뭐해 여기서 도대체?
줄게, 줄게.
아 뭐하냐고 여기서!
바나나 존나 밟았어.
아니 미친 새끼인가 이거?
내가 해줄게, 내가 해줄게. 아, 근데 너무 많이 날라온다, 아이템이야.
어, 존나 뭐.
하나 더 먹어 윤철아.
또 날라온다. 아.
해야 돼.
너무 많이 날라와, 진짜로.
어, 쉣. 정신없어.
해줘야 돼.
빨리 와봐.
나이스, 윤철님 머리 깼다.
아!
해줘야 된다고.
아, 너무 많이 나와서 한 번, 한 번 맞춰줘야 돼, 한 번.
아,
아, 이걸 또 진다고?
아!
야 이거 또 있냐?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
라이딩 미쳤다 진짜.
이거를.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잘해.
나는야 파크님 별풍선 한 개 감사합니다.
연동문이 어떠신가요 이런 남자?
아, 근데 진짜 말도 안, 아니, 말도 안
존나 섹시했다.
레독스엠님 별풍선 한 개 감사합니다.
되게 졌어. 아.
프로게이머 반응속도 아니겠습니까? 프로게이머 반응속도
와, 어떡하죠? 물풍선 어떻게 깼어요?
야, 내가 달려야겠다. 이거 진짜 안 되겠다.
뭐야 이거 사 대 이야 지금?
아.
미쳤다 방금. 반응속도 미친 개또라이급이었다.
내가 달린다.
짐승 거의 뭐 짐승급의 반응속도.
형 짐승이잖아. 맞네 그러면은.
개소리 하지 마라.
메인이 어서와. 아, 진짜 말도 안 되네.
듀얼아. 장윤철 지금 말도 안 된다는 소리 또 나오네.
어, 존나 괜찮은 상황인데 다 졌네.
잠깐만 씨방새. 자폭한다 뒤에서. 아 걸렸다 나도.
와, 이걸 이래?
위에 두 명 묶었다.
어.
빨리 갔는데.
야, 얘 라이딩이 안 좋네 그냥 장윤철 오늘.
좀, 좀 찾아야 돼. 어디.
운동만 맞추고.
그냥 돌풍기사만 견제하면 돼.
커, 대가리 커졌다.
아, 나 뒤에 제발. 장현철. 장현철 바나나 밟고 날아갔다.
따라오면 돼, 따라오면 돼. 우리가 이겼어.
와줘야 돼.
가는 중.
홍사까지.
아, 우주선, 우주선, 아.
라이딩으로 개학살.
동원자 홍사 받고 있어.
라이딩으로 개학살.
아니, 개학살이네. 우주선 맞았는데.
야, 천사 있다. 콜해라.
아, 아, 여기 왜 안 돼, 안 되지?
천사인데 저기 물풍선 밟았고.
아, 쉴드 존나, 씨.
아, 내가 왜 서브하는 상황이 나오지?
서브나 해. 내가 주인공 할 테니까.
아니, 와줘봐.
가는 중.
날파리?
Good.
어, 잘했다. 방금 시, 시, 좋았다.
나이스!
천사. 천사 좋았다.
못 봤어요.
아, 씨. 천사 필요해.
네.
천사 필요해.
<laughs>
윤철아, 나 이거 써도 되냐?
아, 딜만 넣어봐. 연동문이 딜 넣어요.
잠깐, 잠깐만.
딜 넣어요. 왜 그거 왜 기다려? 딜 넣어줘야지 빨리.
지름길 지날 때 말해줘.
천사 없다, 일 등.
아, 다 따라잡혔어. 잠깐만.
아니 뭐야, 돌풍기사 위에서. 아,
따라잡힐 거면 빨리 따라잡혀.
야, 야, 쓰지마, 쓰지마.
아, 딜 하나만, 딜 하나만, 딜 하나만 넣으면 돼. 딜 하나만.
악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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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랬어.
안 쓴다.
대가리 악마 깨져라.
아니, 씨발, 쉴드 왜 이렇게 많이 떠?
오케이, 끝.
아!
오, 좋았다, 윤철아.
아, 쉴드 왜 이렇게 많이 떠? 내가 딜 세 개 넣었는데 다 막혔어.
와, 이걸 해냈다, 또.
아니 근데 내가 봤을 때 연동문이 그 딜템 두 개 들고 있을 때 빨리 쓰셔야 될 것 같아요.
아니, 아니, 딜 하나만 넣어줬으면 이겼어, 우리가.
와.
오.
와, 너무 잘했다,
아, 지금 개 많이 넣었는데?
아.
길수가.
아, 아니 근데 마지막에 듀얼아, 니 이 층에서 그 좁은 길 이 층으로 갈 때 자폭 써가지고 내 밑에서 맞았다 이 씨댕놈아.
길, 길, 쭉, 길,
아, 나 그거 어차피 나 개운 좋았던 게 자폭 쓰고 쉴드 떠가지고 그것 때문에 살았어, 나.
아, 나 일부러 세 개, 세 개.
아, 씨발놈.
아, 이걸 이겼네, 이걸. 와.
아, 딜 하나만 넣어줬어 이겼는데, 이거.
아, 초반에 아 개말렸네.
우르르 꽝꽝 들어가지 않았나?
다행이다.
걸렸던데? 우르르 꽝꽝?
이 상태로만 가자.
길, 쭉.
그래, 이걸 역전했단 말이야. 어?
뭐야, 번개 맞았는데 어떻게 살았지?
아, 너무 잘했습니다.
내리막길이라 그런가 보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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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씨.
야, 묶었다. 무사파라 하면 묶었다.
어, 뭐야, 뭐야, 뭐야.
가자.
오케이. 연동문 묶었어. 연동님 내가 그냥 묶어버려서 그냥 아예.
또 쓰는 거 같지?
천사 있다.
오케이.
밀어줄게, 밀어줄게, 밀어줄게.
밀지 마.
나이스. 나만 먹었고.
아씨, 진짜. 먼저 가, 먼저 가.
야, 써졌다. 듀얼아. 내가 그거 보고
아, 뭐야, 뭐야, 뭐야.
어, 좋았다.
물풍선 보고. 자살한다 여기.
뒤에서 잡고.
뒤에 다 묶고.
오케이, 우주선.
아, 야, 딜 너무 들어온다. 아, 씨발.
일점, 일점 말리.
아, 나 렉 걸려.
어, 어, 가는 중이야, 나는.
빨리 와 빨리 와.
한 번도 안 박았어.
야, 대신 물팔이 내가 맞았어. 물팔이 내가 맞았어.
바뀌면 콜.
뭐해?
제발.
아!
아, 아씨.
걸렸다. 물부터
됐어
아, 나 이상한 데로
맞췄다.
일등
됐어 됐어
갔어.
그냥 주세요,
됐어.
아!
일등 잘.
열렸어.
어, 끊겨.
가자. 우리가 구도 존나 좋다.
뭐 줘야 돼.
가는 중이야.
어, 비켜. 진짜 빼지 마.
나이스 떨어지고.
아 연두머니 뭐해요? 아 연두머니!
야, 나 이거 있어, 나 이거 있어.
아 뭐해 이 아줌마야!
뭐야 여기서 왜 떨어져?
아 저 아줌마 뭐해 진짜!
와, 다행이다.
와.
아 아줌마 진짜 뭐해!
아니
연두머니,
아.
아니 연동문님 뭐하세요?
연두머니 떨어지는데?
아 진짜 저 아줌마 존나 이상하다니까 진짜 오늘!
일 등인데 떨어지던데, 옆으로?
아니 연동문 거기서 뭐하시냐고요?
아니, 일 등에서 그냥 술 취한 건데 옆으로 갔어.
아 진짜 미치겠네 진짜 방금.
아니, 우리, 우리 이거 무조건 이길 수 있어. 저기 존나 못해.
아 이거 무조건 이기는
존나 못해, 지금.
와,
각이었는데 진짜.
진짜 우리 못한다, 저기 못한다니까?
나 진짜 아니 딜 아니 변현제 딜 계속 맞춰줬는데 뭐 하는 거야 도대체?
아니 저기 위에서 저 아줌마가 술 취해가지고 진짜 부스터 못 탔다니까 박치기해서.
아니, 밀어서 날아갔다고요.
아 진짜 사람 아니네. 야 라이딩에서 밀리면 어떡하냐.
우리 무조건 이길 수 있어, 지금.
미치겠네 진짜.
자 가자 가자 가자. 아 내가 달려야 되네 이거. 아,
진짜 미치겠다 미치겠어 방금.
돌풍기사 그거 못 썼다, 출발 부스터.
뭘 못 썼었는데 임마.
아 뭐야 이건 또 왜 버그나.
왜 그래?
몸싸움에서 이겼다.
어, 동현자 왜 이렇게 빨라? 저 핵인가봐.
핵 걸렸다.
나이스, 공주 못하고, 동현자.
동현자 들어가.
다시 타면 되지. 알키 눌러서 다시 타면 되지.
동현자 내가 라이딩으로 학살했어.
응? 좋아요.
축하 축하. 나한테 삼 연속 역전당한 장윤철 고맙.
<laughs>
아, 그냥 들어가라.
아 나 딜 나 딜. 우주선까지 씨.
오케이, 바나나 먹었어, 바나나 먹었어.
밀어줄게 밀어줄게 가. 아유
좋아, 좋아.
우주선까지 맞았어 우주선까지.
내가 먼저 간다.
세나님 빨리, 빨리 가자, 빨리.
달렸다. 장윤철 달렸다. 가자.
가라, 가라. 아.
나이스.
음, 나 템 진짜 안
오케이.
이거나 먹어. 일 등 막잖아 이 멍충이들아.
아,
바나나 먹어라.
보라요.
아 공주에서 날릴 수 있었는데.
오 바나나 밟을 뻔했고.
아, 지금 못 맞춰.
편히가 편히가.
아이템 보고. 아,
어, 어, 시대.
자기들 팀끼리 붙였다.
어제요, 세나님.
자기 팀들끼리 붙였다.
다 붙였어, 다 붙였어.
아 세나무 씨.
잡았, 다 잡았어, 다 잡았어.
good, good.
어, 쉣!
아 방금 뒤로 속도 낮추는 거 지렸다.
장윤철 날렸고.
따라와주기만 해줘 제발. 따라와주기만 해라.
알았어.
꽝꽝꽝.
어, 쉣!
이거, 이거 쓸게.
아 이 아줌마 뭐해 진짜.
일 등 먹자.
일 등 막자. 좋아. 팀킬했다 저기.
죽여, 죽여, 죽였어. 날렸다, 날렸어. 못 올라가.
오케이.
아, 어.
아 무사바 따라했다 무사바 따라했어 무사바 따라했다.
동현자 떨어졌어. 동현자 떨어졌어. 동현자 떨어졌어.
아, 개망했어. 해결 없어,
나와
세나니 가면 돼, 가면 돼.
제발.
임마.
천사 있다 천사 있다 천사 있다 고래.
세나니 가면 돼. 가면 돼, 가면 돼, 가면 돼, 가면 돼, 가면 돼.
걸걸걸걸걸걸. 오케이.
일 등 미사일 날렸다.
아니, 아, 공격 좀.
야, 일 등 미사일 날렸다. 해줘야 된다.
아.
어, 이겼다.
오케이, 묶었어! 묶었어!
이겼어!
나이스.
나이스!
오. 아니 이걸,
아니, 뭐해, 진짜?
미치겠다, 미치겠어, 진짜.
아, 씨바, 진짜,
이걸 이겨?
아니, 이게 말이 되냐, 이거, 씨발, 내 개인화를 봐야 돼, 이거,
뭐하냐고.
일 등 앞에서 묶었어.
씨발.
와, 이걸 이겨?
아니, 번개에 물풍선 맞았어, 씨발.
아니, 좌우로 빠져서 들어가야지, 뭐하냐고.
아, 나 존나 자책이었어, 자책이었어. 나.
세나님, 호흡 어땠어요?
나이스.
뭐야?
괜찮았죠?
아니, 사람 새끼냐?
그래도 물풍선은 캐리해드렸습니다, 세나님.
아, 이거 내 개인화를 봐야 돼. 존나 억울하다, 이거, 씨발. 아, 마지막에 왜
아.
나 이거 안 되나?
쉴드가, 나 진짜 쉴드가 존나 없네.
아니, 왜 안 해주냐고, 도대체. 내가 몇 번을 해줬는데, 이
어.
와, 이걸 이겼다.
병신아.
메모리, 메모리, 메모리,
근데
이거 무슨
메모리.
이건 내 문제가 아니야.
맵이야?
이거 나 존나 잘하고 있어, 진짜.
마무리도 해.
나 이거 맵 몰라.
가자, 가자, 가자.
약간 이상한 맵 있어.
따라가기만 해.
아, 이거 그 맵이다. 아, 그 도는 맵. 아, 씨.
어,
아, 한다.
쉴드 써. 쉴드.
아,
떴어.
아, 연둥이 미안해요.
왼쪽, 왼쪽.
연동님, 미안.
휴.
아.
아, 뭐야, 이게.
나이스. <laughs> 연둥님 진짜 뛰었어.
어, 뭐야?
저기 날아갔다, 저기도 날아갔다.
아, 나 씨발 기차. 그래서 잡혔어요. 인터넷 파밍.
이등 도궁사 맞췄고.
아.
아, 딜 진짜, 씨.
야, 해줘야 돼, 이번에.
아, 빨아 거기 깔아주면.
쏘리.
아, 뭐야? 뭐야?
네, 쓸게요.
뭐 한 명 살아났는데?
아, 씨.
날렸다, 날렸다.
아, 뭐야?
날렸다. 다, 다, 가자, 가자, 가자.
아, 존나 어이없네.
어, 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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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고마워요. 오른쪽, 일단 오른쪽으로 와.
아, 너무 말렸다.
뭐 일단 딜한데.
오케이.
일 등 딜 한 번만 넣어줘.
우리로 깡갱이 걸렸다, 걸렸다. 이거 한 번 더 날려야 되는데? 아씨.
뭐야? 아.
아, 나 좀 다리가 구린데. 안 맞겠다.
아니, 기차가 왜 이렇게 치고 가?
가자, 가자, 가자.
오, 머리 깨졌다.
일, 이, 삼 등이야, 내 일 등만.
아까 두 명 있어 여기에.
가는 중, 가는 중.
좋아, 가자, 가자.
어, 가자, 가자. 이겼어, 이겼어, 이거.
날팔 날렸다.
어, 뭐야, 기차 탄다.
성공, 성공.
존나 많이 나온다.
무사파 성공.
아, 씨. 연동문, 진짜, 씨.
천사 있어, 천사.
콜.
써봐 그냥. 아씨.
야, 잠깐만. 아, 와줘야 돼.
어, 잠깐, 동현자 날아갔어. 동현자 날아갔어.
아, 쉣! 아, 망했다.
세나니 가면 돼요, 가면 돼. 내가, 내가, 내 아이템 맞았거든?
유리해.
아, 잠깐만, 딜 맞았다. 아. 아니, 우리 팀 뭐해, 진짜.
그렇지. 아.
아,
그렇지 세나님.
아니, 아니, 연동호님.
아니, 그거 제가, 그거 날파리 굴리기 전에 날린 거예요.
그 물풍선 거리 조절이 안 되세요?
세나님 더 잘하네요.
아니,
아니, 연동 아줌마야.
연동님보다.
아니, 물, 물풍선 거리 조절이 안 돼?
아, 존나 어이없다, 진짜.
어.
뭐하냐고, 진짜. 내가 다 했는데.
했다고.
아니, 물풍선 거리 조절이 안 돼.
와, 이걸 캐리해?
나 물풍선 안 맞았으면 내가 일 등이었어, 이거.
아니, 내가 이 등일 때 날렸다고.
아, 이 아줌마 진짜 거리 조절 존나 못하네.
확실히 더 잘하네.
아니, 거기 왜 있어요, 그러니까.
아, 또 캐리했다, 또 캐리했어.
아, 씨.
와, 진짜 못한다, 저기.
아, 진짜, 아니. 와, 진짜 너희들 역겹다, 이 양반들.
끝났어? 끝, 끝났냐고.
아, 나 이거 이 등일 때
와.
졌다고, 이
끝났잖아요.
날렸다니까, 뭔 소리야.
양반아.
아, 대성님 이백 개 스폰 감사합니다.
아, 근데 오늘 별명이가 마피아인데?
아니, 이거 왜 지는 거야, 도대체. 아, 씨.
너무 쉽네요.
아, 그니까 왜 맨날 뒤에 있어요?
아니, 물풍선을 맞았는데 당신이 내 뒤에 있는 거 아니야?
내가 이 등일 때 날렸다고. 이 등일 때 날렸다고.
당신 물풍선이 내가 맞는데 자꾸?
그니까 내가 공격받아서 뒤로 갔으니까 그런 거 아니에요.
아, 진짜 어지럽네,
아.
아, 진짜 어질어질하네.
진짜.